국제환경운동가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 이번에 다시 한번 맨발의 사나이 기록에 도전합니다. 이번 인도네시아에서 얼음이 맨발 오래 서있기 세계 기록을 세우고 왔습니다. 얼음은 빙하를 뜻하는 것이고 맨발의 사나이 발은 아픈 지구를 표현하는 극강의 퍼포먼스입니다. 이번에 이월 십구일 날 국회의원 회관 제이 소회의실에서 얼음이 맨발 퍼포먼스 세계 기록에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많은 힘을 보태주십시오. 반드시 지구온난화는 막아야 합니다. 전 세계인들에게 울림을 줄 때까지 도전하겠습니다. 힘을 실어 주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숭구리당당 숭당당 개그맨 김정열입니다. 네, 아, 환경운동가로 유명한, 저는 다리로 먹고 살고 있는데 맨발로 뛰는 사나이, 맨발의 사나이 격하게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현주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우리 지구촌의 영웅을 정말 응원하는 한 사람으로서 오늘 여러분께 또 같이 함께 응원하자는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네, 기후온난화를 어, 방지하고 어, 그리고 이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지구촌의 영웅, 우리 맨발의 사나이 어, 정말 크게 응원합니다. 어, 정말 저도 정말 좋아하는 우리 국제환경운동가인데요. 어, 전 세계를 돌면서 지금 투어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때도 꼭 성공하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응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응원해주세요.
빙하의 눈물, 지구의 소멸, 이 빙하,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목표를 일곱 시간으로 잡았습니다. 한번 도전할 때마다 오 분씩 늘려서 반드시 일곱 시간을 성공시키겠습니다.